창세기 이십이 장 일. 그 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음. 이,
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땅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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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한 장을 치고 두 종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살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음, 음, 음. 좀 더 크게요.
떠나서 하나님이
떠나, 어, 어.
그에게 일러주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사 제삼 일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보니라.
자기에게, 어, 사. 제삼 일에, 어, 장난치지 말고요. 다시 해야 돼요, 그러면.
오, 이 아브라함이 이 아브라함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이와 저기 내가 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에게로 돌아오리라.
음, 어, 하, 하고, 육, 음,
하 하고 육. 야 아브라함이 번제살 나무를
음, 음. 아브라함이 이에
아브라함이 야 번제살 나무를 그 아들 이삭에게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 그 아들 이삭에게 치우고 자기는 불과 칼 손에 들고 두 사람이 함께 동행하더니 칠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소리 더 크게요. 안 들려요. 음, 칠. 아니, 왔어? 빨리 니 할거 하세요. 칠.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칠 이삭이
음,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칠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니
아, 음, 어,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어. 더 크게 크게 안 들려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
다시 칠 다시 이삭이 그 아버지,
칠, 칠 이삭이 그 아버지
어, 음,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음, 말하여 이르되, 음,
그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음,
이삭이 이르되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음, 팔. 이제 아브라함 말했죠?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이르되 하고,
두 사람이 나아가서 함께 나아가서 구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음, 함께 나아가서 구 어디로 갔지? 어, 자기, 어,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어, 이에 아브라함이, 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어, 그렇지. 어, 어, 놓고 소리 좀 더 크게 해줄래요? 십, 십, 음,
좋았어. 손을 내밀어 칼 잡고 그 아들 잡으려 하니.
어, 잡으려 하니 십일. 이제 잡으러 갔을 때 어떻게 했지?
십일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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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다 하매 십이, 어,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벌, 벌 십일
십이, 음,
여호와의 사자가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사자가 이르시되 뭐라고 했어? 음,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음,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 던져 내가 이제야
어, 아기자인 내가 이제야, 어, 내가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정말 줄 아노라.
아, <laughs> 크게 해요, 진이야. 목소리 안 들려. 자, 이제 아브라함 눈을 들어서 봐야지. 십삼.
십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어,
번제 칼 뒤에 있는데 뿔이 또 뿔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양을 가져다가
어, 그 순양을 가져다가,
무슨 양 가져다 그 아들 그 아,
예은이 육까지 했는데 시험 봐줘야 될 것 같아.
어, 네, 알겠, 잠깐만요. 이거 진이 다 찍고 시험 봐줄게요. 아들을 대신하여서 어떻게 했어?
아들을 대신하여 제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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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제를 드렸더라.
대신하여, 어, 번제를 드렸더라.
응?
십사. <laughs> 십사.
십사
이제 그 땅 이름을 지어줘야죠. 십사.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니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하였으므로, 음. 자, 십오. 이제 두 번째로,
십오. 네?
이제 두 번째 여호와의 사자가 부르지.
네.
십오.
이, 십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 이르되 이르시되 아브라함 아브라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어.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이제 맹세한다고 했지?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어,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어떻게 한다 했어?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나 하나님과 내 아들
어, 내 아들 어, 누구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십육 다시요.
독자까지도 아끼지 않 십오 십육 여호와 이르시 이르시되 이르시되 이르시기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 십육 십육 어, 이르시기를 이르시되 시안아 소리 지르지 않아요. 음, 내가 나를 가리켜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어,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나 하나님과 내 아들 내 독자 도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어, 내 아들 어, 음, 어, 어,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제 십칠 뭐 한다고 했어? 아끼지 아니하였으니까 어, 십칠 내가 네게
칠. 마지막 한 절 남았다. 칠. 내가 네게
어, 내가 네게 뭘 준다 했어?
십칠 내가 네게 큰 민족을 세우 이루고
큰 뭐라고?
내가 네게 큰
뭘 줘요? 뭘 줘요?
복을
어,
내가 네게 큰 복을 이루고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내 씨가
내 씨가 크게 번성하리니
하여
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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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씨가
내 씨가 크게 내 씨가 그 성문에
내 씨가 어, 그 대적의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어, 십칠 다시 내가 네게 큰 복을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내 씨가 크게 번성하여
어, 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음, 내 씨가
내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그, 어, 어, 십팔,
십팔. 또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음, 음, 음. 왜 복을 받았지? 왜 복을 받았을까? 이는 내가, 어, 내가 나의 말을
이는 내가 하나님을 경 내가 나의 말을 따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
준,
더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씀이니라 하니라.
다시 이는 내가 나의 말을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셨 하셨다 하니라.
십팔 절 다시요. 또 내 씨로 말미암아.
또 날씨로 말미암아
소리 좀 크게 해줄래요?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
십팔!
이거 우리 하은이가 어, 어버이날 선물이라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빠만 주는데 아빠 거 먼저 만들었 어 아빠 거 먼저 만들었는데 근데 이제 엄마 보고 서운하지 말래.
어. <laughs> 어, 어, 핸드메이드야, 핸드메이드? 어. <laughs>
그러면서 이거를 나보고 먼저 이렇게 치우래.
어. 와, 하은이 너무 대단하다.
나보고 와서 자랑하래.
어, 자랑하라고? 알았어. 이제 선생님 한번 볼게요. 진이야, 빨리 십팔 절 한 번만 더 하고 끝나자요.
참 잘했다 그랬지?
자, 십팔. 또 내 씨로 말미암아.
십팔! 또 날씨로 말미암아
응. 응. 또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또 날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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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왜 복을 받았지?
이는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셨다 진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는 내가 나의 응. 준행하였음이니라. 씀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다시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따 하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기까지 할게요.
어, 간장.